오! 서커스! 사카오! 첨지 마셔버렸어.
술 마셨네. <laughs>
좀 많이 취해 보이나?
조금.
저기 코리안 좀비 티셔츠를 입고 코리안 좀비 체육관에서 운동하시는 검정님을 닮은 AK 짭검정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와,
걔는 꼭 나가게 해줘. <laughs> 걔는 꼭.
아, 어.
어때? 체육관 지금 힘 많이 썼거든.
너무 깔끔한데?
일단 지금 약간 민망하지만 벽매트를 delay가 돼버려가지고 일주일 뒤에 설치가 된다는 점을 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헌터 박종원입니다. 여기는 태평동 대전의 중심, 대전의 센터 버드내 아파트 앞에 있는 세비지 MMA 격투기와 주짓수, 킥복싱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웨이트, 헬스, 크로스핏, 서킷 트레이닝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대한민국이 흉흉해요. 대낮에도 막 사건 나오고 그러잖아요. 여성분들, 여자도 해도 돼요? 여성분들이 더 해야 돼요. 위기가 왔을 때 혹은 남이, 타인이, 내 가족이 위기가 왔을 때 내 몸을 지킬 수 있는 호신술 알고 모르고는 천지 차이다. 막 어디 가서 막 이상한 뭐 약간 사이비 종교 같은 거 배우지 마시고 <laughs> 실전 MMA잖아. 우리는 종합격투기 모든 운동을 다 합쳤을 때 그 장점만을 가져간 거 아닙니까? 실전에서 먹히는 호신술, 그게 뭐냐? 여성분들이 꼭 배워야 하는 종합격투기. 근데 정신 차려보면 호신술만 배우러 왔는데 다이어트가 되어 있다. 눈 떠보니 이미 되어 있더라.
<laughs>
잘 지냈어요?
똑같이 뭐, 오늘 뭐 별일 없지?
네, 뭐 그냥 똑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그냥,
욕 많이 먹어서 배도 불러요.
왜? 욕을 왜?
네? <laughs> 경기 때문에.
아,
플라이급 하시지 않았어요, 옛날에?
옛날에,
몇 킬로에서 뺐어요?
뭐 한 71?
71에서 빼셨다고요? 많이 빼셨네요?
기억하고 싶지 않아. <laughs> 그 시합 어디 몇 체급이
저도 이제 플라이 밴텀 해야 되는데 빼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직 페더 밑으로 빼본 적이 없어서.
플라이요? 그 지금 체중이 어떻게 되지?
지금 체중은 71kg 나가요. 71, 2?
안 돼, 안 돼, 안 돼.
플라이 안 될라?
아, 하지 마세요.
아, 그냥 밴텀. 근력 올려서 밴텀을 가야겠죠.
근력을 뭐 더 올려요. 그냥 기술만 잘하면 되지.
제 생각엔 약간 빼서 질 건 위에서도 진다. <laughs> 위에서 질 거 어차피 빼도 진다. 약간 좀 약간 그런 것 같아.
이게 많이 뺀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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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웰터에서 한번 뛰게요. 살 좀 안 빼고.
지금 한 몇이야?
그냥 84 나가요.
와, 근데 84면 진짜
웰터 뛸만해요.
시합 이제 일정 아직은 없으세요?
근데 저는 한 연말 정도 생각하고 있어.
빡세 선수도 페더에서 계속 뛰지 않았어요?
이제 페더에서 잠깐 뛰다가 다시 밴텀으로 내려온 지 이제 한 1년 됐나?
아, 그래요?
예.
넌 페더 다시 갈 생각 없냐?
페더도 갈 생각이 있어. 감량이 페더가 쉬워. 거의 저는 콜라 먹으면서 빼거든요. 페더까지 뺄 때.
제로 콜라.
제로 콜라 먹으면서 뺐어요.
나 노블레스 주면 계약 체중 할 수 있어.
오, <laughs> 몇 킬로, 몇 킬로?
계약 체중. 한 73?
73?
오.
어?
형 이번에 한다며요.
왜 한잔 해도 돼? 어?
한다며요.
어, 말했어.
확정이던데 거의. 사쿠라 해가지고 둘 중에 사랑 할 것 같은데 나.
아니.
와, 걔 양아치 새끼네 그러고.
와, 그래, 나 솔직히, 난 솔직히 언급하면서도 나는 좀 민망했어.
진짜 그렇게까지 짜치게 하고 싶나 진짜로? 그죠.
조금, 아씨, 이게 맞나 싶으면서, 근데, 나도 졌고, 나도 좀 승리가 나도 필요하니까, 아씨. 그리고 브라질 애들이 뭐 한국 선수들이 막 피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자꾸.
아 그러면은 나 랑 붙이려나? 감독님이 얘기 계속 했거든요.
아, 그래?
준비 잘하고 있으라고.
네가 사쿠라를 하면 되지.
아니 근데 사쿠라는 시합 생각이 없나 봐요. 그때 제가 언급했는데 저랑 할 사람이 없다고 하는 거 보면 뭐 나갈 사람이 상대 없는 것 같아요.
에이, 뭔 소리요. 똑같이 이겼는데.
그러니까 검정 대표님이 저랑 지금 붙일 상대가 없대요. 그러니까 저랑 할 생각이 없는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 붙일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지, 사쿠라랑 지금 딱이지. 할 사람이 없어.
근데 지금 8월에 아예 없대요. 제 상대가.
오호택 돌아오면 붙일라.
오. 근데 저랑 굳이 안 붙일 이유가 있나?
안 붙일 이유가 없지.
그러니까
딱 명분이나 시나리오나 뭐 복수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시나리오 다 있는데 왜 안 해?
저 딱이잖아요. 근데 분명히 생각한 게 있나 봐요. 사쿠라 누구랑 할 사람이 있나 본데? 그렇게 뭐 계속.
또 재밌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또 재밌는 일 만들어 봐야지. 내열간이 한번 조만간 뭉쳐서 서울 좀 정리 좀 되면은 서울 한번 올라갈게.
서울 언제 와? 그치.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혹시 한마디 해주세요.
첨지 채널의 구독자분들, 첨지, 우리 첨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고 박종헌터 채널도 구독해주세요.
좀 많이 취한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